아, 뭐야 아침부터 왜 이래?
오늘 컨디션 어때요?
컨디션은 늘 좋지 뭐. 컨디션만 좋아.
컨디션만. 오늘의 주제는 김의수 몰입니다. 그건 얼마냐?
김의수가 뭘 입냐? 일단 내의는 입고 왔고, 위에 거 하나에 보통 한 10만원에서 20만원, 밑에 거도 10만원에서 20만원. 옷들도 이거 다 불연재예요. 불이 붙는 게 아니라 그냥 딱딱하게 굳어만 가지. 위에 거, 밑에 내의, 양말, 레이싱 슈트, 헬멧 안에 쓰는 두건, 장갑, 신발까지 모든 게 다 불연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서 한 15초에서 17초 정도는 견뎌요. 보통 탈출하는데 한 3초? 뭐 약간의 화상을 입을 수 있겠지만 뭐 크게 다치거나 생명에 위험 없다는 거. 피아에서 인증한 불연재 소재를 입지 않으면 경기 참가가 불허가 돼요. 모든 스포츠가 다 그러듯이 사람이 제일 우선이거든요. 일단 제가 바지를 벗을 거예요.
아, 속옷밖에 없어요 지금? 아, 속옷밖에 없어요 지금?
아니죠. 아니 나는 뭐 이거는 뭐 양말도 10만원 정도? 다 불연재. 아니 그거 왜 이게 굳이 입고 나서 지금 이게 내복 같잖아. 내복. 사람들 보면 누가 보면 한여름에 얘 내복을 입고 딱 내복 같잖아. 하얀색 내복. 와, 끝까지 찍네. 이거는 레이싱 슈트. 이 옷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 이게 멋으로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게 돼 있는데, 이거는 드라이버를 드러낼 때 그 역할로 이렇게 손잡이. 레이스를 하시는 분들은 필수예요. 의수킴, 제 이름과 한국 국적과 혈액형. 사고가 났을 때 오피셜들이 병원차를 부르고 할 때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이렇게 혈액형을 반드시 옷에 새겨야 되고, 제가 입은 이 레이싱 수트는 한국 최초로 사이몬이라는 우리나라 업체에서 FIA 인증을 받아냈어요. 레이싱복은 엄청 다양해요. 3, 40만원대부터 3, 400만원대까지 있어요. 전부 다 디자인해서 새로 다 만들면 좀 더 비싸지는데, 외국에서 보통 170에서 200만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 100만원 정도 해요. 근데 그 300만원짜리나 100만원짜리나 똑같아요. 용도와 이 불연 소재고. 근데 이게 다 한 두 벌씩 있어요. 모든 게 두 세트씩. 연습도 하고 예선도 하고 땀이 엄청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벗어놓고 못 써요. 마를 때까지는.
이것도 다 여분로 한 두세 개, 네 개씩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, 토요일이나 일요일 결승 때는 이제 또 다른 깨끗한 옷을 입고, 이건 스폰서에 대한 예의죠. 그 다음에 이거 레이싱 슈즈인데 30만원대부터 뭐 한 5, 60만원대까지. 이것도 다 불연 소재예요.
이거 모자는요?
아, 이 모자는 팀에서 그냥 자작해서 만든 거라 뭐 가격으로 따지면 굳이 뭐 한 몇만 원. 단체로 만들면 개당 뭐 한 10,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이거는 또 틀려요. 쿨 슈트라고 그래서 기계랑 뭐 다 하면 이것도 한 100만 원이 넘죠. 이 안에 이게 호수가 보이는데 이게 물이 흘러요. 박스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아이스를 넣어 놓으면 차가운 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따뜻한 물이 다시 들어왔다가 차갑게 해서 또 나가고, 등과 배가 가슴 같은 게 엄청 시원해요. 내구레이스 하는 드라이버들은 이걸 다 하지 않으면 너무 뜨거우니까, 차 안에 온도가 55도 이상이니까.
김동은 선수가 더 비싼 거 입었네요.
아니, 나도 있어요.
아, 있어요?
네, 결승 들어가기 전에 테스트 해보는 거고, 이 장치를 저는 저번 시합 때 해봤기 때문에 굳이 테스트 안 하고 내일 결승 때 입어야죠. 이게 이제 레이싱 글러브. 저희들은 OMP 제품을 쓰고 있는데 디자인도 여러 가지고 종류도 엄청 많아요. 제가 이제 헬멧 250만원 주고 샀는데 도색값이 한 150만원 정도. 카본 헬멧이고 스틸로 제품이에요. 여기 꽉 맞아야 돼요, 얼굴에. 그러니까 안에서 머리가 놀면 안 되거든요. 두건을 쓰고 헬멧을 쓰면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엔 답답해도 오래 하다 보니 얘를 쓰고 있으면 좀 안정감이 들어요. 좀 편안한 감도 있고. 그리고 여기 보면 팀이 무전을 다 하는데요. 무전을 무전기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 장치를 통해서 핸드폰으로 교신을 해요. 쌍방 소통. 얘도 뭐 한 3, 40만 원인가 정도. 얘는 한스라고 하는데 이건 고유명사예요. 70 얼마부터 한 뭐 200만 원 정도까지 하는. 차가 정면 충돌하면 몸은 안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목만 나가요. 그러면 목 골절이 와요. 그래서 막 하반신 마비되고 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, 그래서 헬멧을 쓰고 얘랑 이게 헬멧이랑 연결하면 얘가 잡고 있기 때문에 목이 이 끈에 걸려서 더 이상 밖으로 안 나가죠. 굉장히 중요한 나의 생명을 위해서, 안전을 위해서. 어떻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